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 자, 우리 실제 아이돌처럼 정식으로 네, 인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 단체 인사 뭐 둘, 셋 뭐 이런 거 있나요 혹시?
네, 있습니다.
네, 좋아요. 네.
리더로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A1.
A1.
안녕하세요, A1입니다.
네. 자, 한 분씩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우리 리더분부터 할까요?
아, 네. <laughs> 저는 저기 뭐야, 최애가 나타났다에서 A1의 리더를 맡은 JJ를 맡은 정훈입니다.
뭐야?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우리 정훈님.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최애가 나타났다 A1에서 쟤는 누구야? 를 맡고 있는 <laughs> 규태 민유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강민님도. 네.
네, 또 뵙네요. <laughs> A1 최시열입니다.
네. 우리 아쉽게도 A1의 또 원호님 막내 역할이었죠. 네, 부득이하게 참석하지 못한 점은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우리 또 A1이 이 무대에 또 함께 섰어요. 야, 아니 그리고 아까보다는 조금 긴장이 덜 하신 것 같은데 유준님.
긴장이 너무 많이 돼가지고요.
<laughs> 아, 아까보다 더 돼요 오히려?
네. 오히려 2부가 좀 더 긴장되더라고요. 네.
오, 그렇구나.
뭔가 아까 1부보다는 좀 더 잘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너무 잘하셨습니다. 우리 강민님은요, 아까보다 조금 떨리셨어요? A1의 무대가?
저는 안 떨리진 않는 것 같고 설레임이 좀 더 커지는 것 같네요.
오, 좋습니다. 자, 이렇게 또 세 분이 또 무대에 모였으니까 또 질문을 여쭤봐야겠죠. 바로바로 캐스팅이 딱 확정이 됐잖아요. 그래서 함께 A1에 네 분이 딱 모였잖아요. 그쵸? 그날이 좀 기억나시나요?
네네.
잊을 수가 없죠.
네, 좋아요. 네, 잊을 수가 없는데 첫인상 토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좀 강하게 기억에 남는 게 그때 이제 강민이 형이 제 작업실에 이렇게 오셨어요.
오, 좋다, 좋다. 오.
그래서 몇 시에 이제 매니저님께 전달받고 몇 시에 오실 거예요 해서 문을 딱 열어드렸는데 이렇게 계셔가지고 진짜로 제가 이렇게 안녕하세요 이렇게 진짜 이렇게 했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그게 진짜 기억에 많이 남고, 왜냐면 제 작업실에 그렇게 큰 사람이 들어온 적이 없었어요.
네, 네, 네. 네. <laughs>
그리고 저 유준이 형은 너무 예뻤어요, 얼굴이.
오.
연습하러 왔었는데 진짜 이 사람 되게 예쁘게 생겼다, 사슴상이다, 약간 이렇게.
네. 오.
그게 첫인상이었습니다.
오. 네, 좋습니다. 자, 사슴상에 한번 받아볼까요? 네.
저는 처음 봤을 때 우와, 아이돌이다.
오.
우와.
JJ를 보고, 우리 정훈님 보고.
네.
네.
강민이 형님 보고는 우와, 모델이다.
<laughs> 그럼 스스로 얼굴 그 거울을 보면서는 와, 어떤 생각을 하세요?
우와, 큰일 났다.
<laughs> 에이, 그렇어요. 자, 강민님은 반대로 두 분 첫인상.
저도 처음에 이제 정훈님 작업실에 갔는데 정훈님을 이제 보려고 딱 문을 열었는데 제가 이만하니까 문이 요만한 거예요.
네.
이렇게 들어갔는데
진짜 기억에 남나 보다 그게.
헤드셋 끼고 이제 뭐랄까, 와, 이런 전문적인 아티스트 방에 내가 들어와서 이런 약간 두려움에 압도되는 느낌이 되게 많이 들었고 처음에.
네.
네.
오.
그리고 유진님은 처음 봤는데 흰 티를 입었던 게 기억이 나요. 근데 어?
오.
내가 좋아하는 나랑 똑같은 헬스하는 과네?
오.
맞아.
오, 둘이 나중에 이렇게 뭔가 운동도 같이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팀이랑 똑같이 안무 단장을 맡았는데 실제로 현장에서 스태프분들이 실제로 쌤이라고 저를 부르셨어요.
네. 쌤, 쌤?
쌤, 선생님.
아, 쌤. 아.
처음에 저 진짜 쌤인 줄 아셨다고 다들 정훈 쌤 오셨다 그랬대요. 그래서 그게 되게 깊게 박혀 있습니다.
오. 네. 꽤 친절하게 잘 알려주셨나 봐요. 그래도 유진님 어떠셨어요?
근데 제가 그 안무를 짰는데 안무를 좀 안무같이 짰었어요.
네.
최대한 근데 쉽게 짜달라고 이제 요청하셔가지고 좀 쉽게 만들었는데 이제 촬영날 거기서 감독님께서 안무를 좀 덜어내달라.
네네네. 오.
네, 그래가지고 저희 강민 형이랑 구석 가가지고 안무 다 덜고 제스처로 다 만들었던 게 이게 그 Big Deal Bae 그 파트였거든요. 그래서 그런 비하인드가 있었습니다.
아. 네. 아까 1부 때 직접 한번 해주셨잖아요. 어떤 거였죠?
그 아이돌과 배우의 차이에서부터 이제 아이돌은 카메라를 봐야 한다.
<laughs> 네.
놓치면 안 된다.
네.
Big Deal Baby 아! 라는 걸 배웠습니다.
네, 우리 리더, 강민님부터 할까요? 네.
저희 최애 드라마 지금 뭐 방영 다 됐고 했지만 앞으로 더 많은 이제 곳에 방영될 예정이니까 뭐 입소문도 많이 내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훈님.
네, 이거 <clears throat> 들리시죠?
아, 목이 메이는구나. 네, 잘 들립니다.
네, 우선 여기 팬미팅 앞으로 좀 더 있을 것 같고 그래서 그때 만나면 좋을 것 같고 제가 계획 중인 게 이제 올해 겨울 지나기 전에 뭔가 제가 혼자 개인적으로 기다려주신 팬분들을 위해서 뭔가 음원 형태나 뭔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오. 네네네.
그래서 그것 좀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오. 정말 목소리가 너무 좋아요. 그쵸?